네, 어, 침엽수 전문 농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들어오면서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드렸던 뭐 겔더랜드나 엑셀사, 뭐 그런 마르틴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맹활약이 좋기 때문에 잘라가지고 미로 정원이나 이런, 이런 네모나게 울타리를 만들 수 있다고 제가 한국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네덜란드를 와보니까 직접 이렇게 또, 어, 조경을 해놨네요. 네. 이런 식으로 심어놓은 다음에 잘라놓으면은 멋있는 울타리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네. 어, 이쪽으로 한번 쭉 보시면은 침엽수가 굉장히 많아요. 네. 지금 제초 매트를 다 깔아서 풀도 안 나게 관리를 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포트묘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가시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뭐 둥근서양 측백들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요거는 리틀 자이언트 같고요. 이제 뭐 미러얌, 데니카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있는데, 보시면은 이제 포트를 다 이렇게 포트별로 재배를 하고 있고, 보시면은 이게 붙지 않게 조금씩 살짝 살짝 떼서 바람 통풍이 잘 돼서 이제 뭐 뜨지 않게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거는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네, 저기 끝부터 저기 끝까지 다 그린이에요. 에메랄드 그린. 전 세계에서 판매량이 일 위라는 걸 실감하게 해줍니다. 예, 한 농장에서 에메랄드 그린을 이만큼씩이나 키우고, 지금 이거를 뭐 몇 년씩이나 키우는 게 아니고 이게 일 년마다 계속 나가요. 네, 다 판매가 되는, 네, 재고가 남지 않는 그런 상품들입니다. 에메랄드 그린의 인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예, 깨닫게 되는 그런 풍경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침엽수들이 굉장히 많은데, 침엽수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형형 색깔로, 형형색색으로 이렇게 다 엄청 이뻐요. 네. 저기 저쪽에 보시면 뭐 골든투펫 이런 것들도 보이고, 그리고 뭐 바닥에 깔리는 뭐 카페트 종류, 네, 이런 애들도 보이고 굉장히 색깔이 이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깔아지는 뭐 석축 사이나 아니면 토양이 유실되는 뭐 그런 데 심을 수 있는 이런 깔리는 친구들도 뭐 한두 가지가 아니고요. 네, 지금 제가 얼핏 봐도 한 네다섯 가지 정도가 있고, 어, 네, 뭐 농장이 끝이 안 보입니다. <laughs> 저희 온다고 해서 대청소를 한 건지 쓰레기 이만한 게 하나도 없어요. 네, 정말 본받아야 되는 부분도 많은 것 같고요.
왔는데 지금 제 앞에 있는 것들은 블루애로우입니다. 지금 뭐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다 블루애로우고 저쪽에 또 블루애로우가 있는데, 어, 지금 뭐 이 친 피 나인 사이즈죠. 피 나인 사이즈. 네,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뿌리가 아주 잘 돌아 있죠. 이렇게 이 상태로 이제 저희가 수입을 해와서 여러분들이 또 여러분들에게 유통을 시켜 드리는데, 어, 이 나무들을 한국까지 잘 데려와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셨을 때 아무런 이상이 없을 수 있게 저희가 최대한 이, 이쪽 네덜란드 농가와 계속적으로 연락을 주고받고 이렇게 직접 와서 어, 체크도 한 번씩 해보고, 네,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농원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네, 지금 열심히 자라고 있는 블루에로우들인데요. 지금 사이즈는 한 사십 정도 나오는 것 같고 피 나인 사이즈입니다. 위에가 구 센티미터, 직경이 구 센티미터짜리 포트에 담겨져 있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번 가을에 저희 대림묘목농원으로 들어올 예정이고요. 정말 이쁘네요. 네. 이 블루애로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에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스카이로켓이나 뭐 블루엔젤과 비슷하지만 성장 속도가 굉장히 좋아요. 네, 성장 속도가 굉장히 좋아서, 어, 위에를 살짝 날려서 식재를 하시면은 굉장히 빵빵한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고, 직립으로 자라기 때문에 여러가지 뭐 유럽 소재, 유럽풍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조경 소재로 사용하기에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네. 이 블루에로우는 지금 여기 있는 전, 전량이 저희한테 들어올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네덜란드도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이제 포트 넘어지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다 처리를 해 놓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포트들이 뭐 넘어질 일도 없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서 나무들이 서로 안 닿게끔 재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블루애로우 같은 경우에는 한 메다 이, 메다에서 메다 이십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 이 정도 사이즈가 있으면 굉장히 인기가 좋겠죠. 네. 어, 이렇게 청록색의 색깔도 이쁘고 블루애로우 앞으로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수종입니다.